오늘은 올댓뷰티 아카데미의 에스테틱학과 상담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올댓뷰티 아카데미를 검색해줍니다. 홈페이지를 눌러줍니다. 카카오톡 상담을 눌러주시고 카카오톡 상담 신청이라고 뜨죠.
끝!
아, 네, 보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근데 왁싱 과정 문의 주셨는데 혹시 좀 어떻게 취미를 갖게 되신 걸까요?
제가 이제 막 코로나 좀 끝나고 나서 뭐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왁싱샵을 좀 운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지금 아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네네. 아, 왁싱 문의 너무 많이 주시고 있으세요.
네.
왜냐면 미용 전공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제 진입 장벽이 되게 낮거든요.
음,
국가 자격증을 취득을 했을 때 왁싱까지도 취업이나 창업까지 좀 도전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어,
왜냐면 왁싱 그냥 과정은 민간 자격증에 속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배우는 부분에 이제 연결성 있는 부분들이 시술까지도 할 수 있는 또 국가 자격증이라는 게 먼저 기초 과정으로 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피부에 대한 이론부터 기초에 대해서 먼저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민간 자격증 과정인 왁싱 1, 2급 과정을 들어가게 될 거거든요.
네. 음, 무슨 에스테틱 자격증부터 이렇게 좀 따야 된다고 좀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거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피부 국가 자격증이 있으면 왁싱을 합법적으로 시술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에스테틱 자격증을 따면 다른 건 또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피부 국가 자격증 있으면 진로 과정이 일단은 국가 자격증만 있어도 취업 형태는 가능이 해요.
네. 어,
관리사로 나갈 수도 있고 피부에 속한 이제 뭐 관리 시술소나 피부과나 여러 가지 쪽으로 좀 나갈 수 있는 과목은 많겠죠?
음, 어, 그러면은 취득 기간은 좀 어느 정도 잡아야 돼요? 제가 이제 본업을 좀 해야 돼가지고.
진행을 같이 하셔야 되다 보니까 월수금 주 3회만 투자를 하시면 3개월간 충분히 커리큘럼을 다 뺄 수가 있잖아요.
네. 오. 그니까요. 저 막 엄청 오래 걸릴 줄 알고 좀 그런 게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쵸? 네네네네네. 맞아요. 3개월 동안 연강도 가능하기 때문에 커리큘럼 진도를 빼는 거는 1개월 반만 해도 딸 수도 있어요.
네.
상시기능사 시험이기 때문에 1년에 시험이 거의 24번 정도 열리거든요. 지속적으로 도전해서 단기간에 딸 수 있는 게 에스테틱 자격증이에요.
괜찮은데?
네, 너무 괜찮죠?
네, 괜찮은데?
너무 괜찮죠?
아, 그러면은 저 혹시 강의장도 좀 둘러봐도 될까요?
네네네. 강의장 한번 같이 둘러보실까요?
아, 좋아요. 제가 이제 배워야 되는 에스테틱 전용관에 왔어요, 여러분. 오, 여러분, 이렇게 에스테틱은 베드가 이렇게 다 있고 배울 수 있는 베드랑 트레이 같은 것도 같이 있고, 왜 우리 에스테틱 배울 때 이렇게 수건 온기 나게 하잖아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왁싱에 대한 상담을 좀 받아봤는데 전체적으로 일산점이 어떤 느낌인지 좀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결제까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2주 뒤에 오는 걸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주 뒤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원 개강이라서 올댓뷰티아카데미 일산점을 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처음 오셨는데 재료 체크 먼저 시작하실 거예요.
네. 화장솜입니다.
예, 맞아요. 기본적인 게 솜, 이제 솜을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솜통에 솜을 좀 채워놓으실 거예요.
네.
솜통에 솜을 좀 채워놓으시고 그 다음에 진도 알려드릴게요. 물을
와, 그렇게 적시는 거였구나.
이렇게 적시는 이유는 그냥 주먹에 적시면 나중에 다 구겨져서 피기가 힘들거든요.
네.
지금은 약간 분리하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해면과 해면 사이 이 안에
자, 이렇게 놓고.
휴지가 있는데 지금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제 거 먼저 가져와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휴지 한 장을 뽑아서 이걸 삼각형으로 공중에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코 위로 올리실 거예요.
네.
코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한 번씩 천천히 쓰다듬어 주실 거예요. 올려서 우리 입술 쪽으로, 이 입술 쪽으로 한 번씩 또 쓰다듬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데콜테라고 부르거든요. 쇄골 부위를 데콜테 또 두 번씩 쓰다듬기 해주시고 왼쪽도 쓰다듬어 주시고 오른쪽도 쓰다듬어 주시고. 네, 여기서 이제 어려워지거든요.
네.
여기서 세모 삼각형을 반으로 접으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우리 2, 3지라고 하거든요. 두 번째, 세 번째 2, 3지 들어주시고 안으로 넣어주실 거예요, 휴지를. 그리고 다시 중지 올려주시고 다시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 상태로 우리 눈가, 양쪽 눈가, 그 다음에 이마 3등분, 그 다음에 양쪽 볼, 그 다음에 목에 3번, 그 다음에 데콜테에 4번. 이렇게 찍고 끝나는 게 티슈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이 티슈 작업은 여기 유분기가 있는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클렌징 로션, 그 다음에 마사지 크림.
네.
이 두 가지가 유분기가 있는 제품이어서 이 유분기가 있는 제품 하실 때 하게 되는 작업이에요.
알겠습니다. 해봐요.
네.
이것도 시험 보러 갈 때 다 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항상 필수로 나오시기 때문에 먼저 기본으로 배우는
일어나요? 그럼 다시?
아니요, 여기 앉아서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굴리시는 거예요. 한 면씩. 이거를 이제 양손으로 해보실게요.
아.
<laughs> 이마 1등분.
네.
네, 옆에 보시면 또 돌리고. 네. 콧등, 코벽, 인중 자연스럽게 옆에도 닦아주실 거예요. 그다음에 4번은 왼손으로 하시는 거거든요.
네.
왼손으로 콧등, 코벽, 인중. 그 다음에 이제 5번 넘어갈 건데 5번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돌리실 거예요.
네.
이어서 가실 거예요.
네.
5번, 6번.
네. 네.
그 다음에 7번 조금 어려워 하시는데 이렇게 피시면은 여기 면이 다 더러워요.
더러워요.
그쵸?
네.
그래서 검지를 앞으로 끌어와서 깨끗한 면으로 뒤집어 주실 거예요.
뒤집어주고.
네. 그래서 우리 좌우로 목을 한 번씩 닦아주실 거예요. 좌우로 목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데콜테라고 부르거든요.
네.
데콜테를 한 번 더 1등분으로 나눠서 닦고 위에 2등분으로 나눠서 닦고 그 다음에 여기 그림에 보시면 3번 있죠?
네. 네네.
3번 어깨 돌아서 올라와서 귀를 닦아주고 마무리하실 거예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려워. 해면 두 개로
그다음에 귀를 이렇게 쓸어주시면
담고 돌리고
여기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볼을 해주시고 코는 이렇게
하나, 둘. 하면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가 진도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생각보다 되게 쉽지 않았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관리실에서 직접 받는 그걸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았고, 일단은 여기 너무 좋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쾌적하고 향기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가장 좋았다는 점?
아, 에스테틱이 근데 볼 게 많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수업을
네,
한국이 에스테틱 많고
받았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수업을 다 끝났으니
제일
네.
가보도록 할게요.
부가적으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고 비교를 막.